자, 에이펙스 프레데터 업데이트. 예, 이번 업데이트 이름은 에이펙스 프레데터인데, 에이펙스라는 이름이 뭐 최정점의 뭐 그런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포식자잖아. 최정점의 포식자 뭐 이런 거 아닌가? 포식자의 끝, 끝판왕 뭐 이런 뜻인가? <laughs> 끝판왕 포식자.
네, 그럼 먹이 사슬의 top.
한국어로 갑시다. 음,
You know what they say.
Find a job you love and you'll never work a day in your life.
Думаю, это мой случай.
음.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하면은 평생 일하지 않고
I always admired aircraft.
Это чувство единения с твоей машиной.
산다. <laughs> 음.
The G overloads.
음.
That moment you pass Mach one.
음.
А этот вид, когда наконец пробиваешься сквозь облака.
음.
Who could dream of anything else?
누가 다른 꿈을 꿀 수 있겠는가? 자, 이거는 토네이도. 토네이도입니다. 토네이도. 음, 토네이도. 자, 그리고 미그 이십구. 이게 알 이십사, 아, 알 이십칠. 저게 알 이십칠이랍니다. 알 이십칠. 알 이십칠하고 그 다음에 알 칠십삼. 예, 그렇게 달려있답니다. 큰 거 보이죠? 미사일 큰 거. 알 이십사 다음 버전 알 이십칠. 토네이도 무장은 잘 모르겠어요. 토네이도 무장은. 나중에 나온 것들이 이뻐요. 원래 최신 애기들이 이쁘잖아. 아직 수엘프 안 나왔다. 아직 수엘프 안 나왔어. <laughs> 드디어 러시아도 쌍발기 나오네. 아, 언제까지 단발기였어. 이제 쌍발, 쌍발기 나오네. 쌍발 엔진. 드디어 쌍발 엔진 나오네. 러시아. 자, 러시아는 쌍발 엔진하고 토네이도. 어, 이거는 영국 버전 토네이도네요. 그죠? 국기 보니까 영국 버전 토네이도. 토네이도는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영국이 실제로 토네이도 가지고 참전했었거든요. 그때 그 아, 아프가니스탄이 그 뭐냐 계곡 같은 데 숨어가지고 교전했잖아. 정밀 타격을 너무 안 해가지고 토네이도를 엄청 싫어했대요. 토네이도에 많이 당했다 그러더라고. 영국 그 토네이도. 자, 그리고 나온다. 이 붉은 실루엣. 끼야! 에프 십육. 에프 십육. 헐. 에프 십육. 에프 십육 무장은, 어, 사와 엘 여섯 발. 사와 엘 여섯 발. 공중전 포식자는 얘가 될 것 같아, 느낌에. <laughs> 느낌에. 어.
예, 공중전 포식자는 이게 프레테스는 얘인 것 같아요, 느낌에. 아닌가? 독일은 없나요? 독일의 토네이도. 독일의 토네이도 나옵니다. 자, 그럼 알려드릴게요. 미국의 에프 십육, 아, 그 다음에 중국 에프 십육, 이스라엘 에프 십육, 아, 그 다음에 에프 십육에 독일, 미국, 아, 에프 십육 하나 더 있, 아, 이탈리아 에프 십육, 이탈리아 에프 십육. 그 다음에 미국의 직구는 러시아, 그 다음에 토네이도, 영국, 그 다음에 독일 토네이도. 프랑스는 프랑스 기체 따로 나오고요.
Очень тяжело терять своего ведомого.
그 다음에 스웨덴은 그 비겐 있잖아요.
Но еще хуже, если он был твоим другом.
비겐이 제이에이 삼십칠 씨인데 D형, D 비겐 나옵니다.
Однажды мне уже пришлось через это пройти.
D 비겐. 통깨부터 뽑아야 될 것 같아. <laughs>
Я не допущу, чтобы это повторилось.
미국 계속 타야겠다. <laughs> 예, 그렇군요. 끝. 음. 저 마지막 문장은 뭐라더라? 세르게이는 살아있다. 이게 팔월달인가 구월달에 나왔던 미션이래. 미션 이름이래. 미션 하고 나면 받는 데, 데칼이래. 미션 데칼. 세르게이는 살아있다. 미션 데칼이랍니다. 뭐 세르게이가 뭐 유명한 비행사나 뭐 그런 거.